출발합니다. 경주거리 천 미터 국산 육 등급 일 경주 출발했습니다. 바깥쪽에서 팔 번 몽키삭스, 안쪽에서 오 번 인조이 마이쇼, 일 번 더지존, 외곽에 십일 번 가자가자까지 초반 선두권 팽팽합니다. 그 가운데 가장 바깥쪽 십일 번 가자가자가 먼저 앞서 나가고 있고 일 번 더지존과 팔 번 몽키삭스 두 마리가 이 위권, 한가운데 오 번 인조이 마이쇼도 팽팽하게 사 위를 형성하면서 네 마리가 뭉쳐지고 있습니다. 사 코너 접어들면서 다시 안쪽에 일 번 더지존이 선두로 나서기 시작했습니다. 문세영 기수와 함께하는 일 번 더지존이 사 코너 일 마신 정도 앞서 나가고 있고 십일 번 가자가자가 바깥쪽 이 위로, 한가운데 팔 번 몽키삭스가 삼 위로, 안쪽에서 오 번 인조이 마이쇼가 사 위로 달리고 있습니다. 구 번 엄지호양이 오 위권으로 이제 직선주로 접어들었습니다. 일 번 더지존 직선주로 해서 일 마신차 이 마신차 앞서 있습니다. 이 위권 혼전입니다. 팔 번 몽키삭스가 이 위로 올라서기 시작했습니다. 일 번 더지존과 팔 번 몽키삭스 격차는 일 마신 이 마신차, 안쪽에서는 오 번 인조이 마이쇼가 삼 위로 달리고 있습니다. 선두는 일 번 더지존, 이 위권 혼전인 가운데 바깥쪽 치고 나오는 사 번 엠제이 캡틴이 이 위권 도전에 나옵니다. 일 번, 사 번, 팔 번 세 마리 앞서 있습니다. 일 번, 사 번, 팔 번. 일 번 더지존 여유있게 선두 지켜내면서 바깥쪽 사 번 엠제이 캡틴의 추입, 그 뒤에 안쪽 팔 번 몽키삭스 삼 위로 달리면서 결승선 통과했습니다. 더지존의 천 미터 주파 기록은 일 분 공삼 초 사였습니다. 가장